대전성모병원 김용희입니다. Moderate AS에서 TAVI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케이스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76세 남자 환자고 실제로 제 앞으로 입원해서 제가 좀 마음고생을 했던 케이스인데 dyspnea 주소로 내원하셨습니다. Recurrent하게 pleural effusion이 발생하시는 분이고 ASD로 99년에 ASD closure open heart로 하셨던 분이고 CKD가 stage 3에서 4 정도 되는 환자, 그리고 당뇨와 고혈압이 있으셨고 올해 3월 달에 이제 교통사고를 당하면서 traumatic SDH가 있었던 분입니다. 이게 입원력을 보시면 이 작년 10월 달에 제가 이제 당일 입원 CAG를 했을 때 제외하고 근 1년 동안 4번의 pleural effusion이 있어서 전부 이제 pigtail catheter를 insertion 하시고 퇴원하셨던 분이고, 올해 3월 달에 이 입원했을 때는 제가 이제 Verquvo를 좀 써보자 해가지고 Verquvo까지 비급여를 썼음에도 2달 만에 다시 pleural effusion이 차서 오셨던 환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입원했을 때 엑스레이도 마찬가지로 pleural effusion이 이렇게 있었고요. Echo에서는 이 LVH와 moderate LA enlargement가 있고 EF 63.6%였고 E over E prime이 16.3 정도로 이 diastolic dysfunction이 있던 환자입니다. 그리고 AVMAX는 3.67, area는 1.24로 이제 moderate AS인 환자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퇴원했을 때도 pigtail catheter를 넣고 pleural effusion 다 호전한 걸 봤는데 외래에서 이제 다시 pleural effusion이 좀 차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분이 이제 diuretics를 이제 세게 쓰면은 creatinine이 자꾸 올라서 막 maximum dose로 이 diuretics를 사용하기가 어려운 환자였는데요. 이런 환자들이 이제 아마 이 moderate AS지만 afterload를 좀 줄여주면은 이 pleural effusion이 반복적으로 차는 거를 좀 방지하고, 이제 어차피 이제 severe AS로 가기 전에 이 몇 번이고 계속 입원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severe AS 가기 전에 moderate AS일 때 이제 TAVI나 이런 AVR 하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케이스여서 좀 준비해봤습니다. 저 AS의 이제 유병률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제 전 국민 대상으로 echocardiography나 CT를 하는 나라가 없기 때문에 정확한 유병률을 이제 알 수 없지만 여러 이제 스터디를 통해서 이제 추측은 해볼 수 있는데, 네, 이 mild, moderate, severe 모두 합친 이 75세 이상에서 AS의 이제 비율은 meta-analysis에서 12.4% 정도 된다고 이제 추측이 되고 있고, severe AS는 그 중에 한 3.3%니까 mild와 moderate는 대략 한 9% 정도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014년에 나온 이 아이슬란드 데이터에서는 이 70세 이상인 환자에서 moderate가 한 9% 정도, 마찬가지로 80%, 80세 이상에서도 8.7% 정도로 이렇게 추측이 되고 있고, 이 데이터에서는 아마도 해가 갈수록 이렇게 moderate 그리고 severe AS가 유병률이 증가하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보시면 이제 이게 한 10년 정도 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지금은 아마 더 늘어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가이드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moderate AS를 언제 AVR 할지에 대해서는 이렇게 딱 두 구문밖에 없습니다. 공이 이제 유럽과 미국 전부 다른 CABG와 같은 open heart surgery를 할 경우에 moderate AS일 때 이제 고려할 것을 2B, 2A 정도로 권고를 하고 있고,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나오게 된 이론적 배경을 조금 보시면은 이 moderate AS는 benign한 disease가 아닌 progressive disease라는 겁니다. 이제 123명의 echocardiography 데이터를 분석한 1997년 데이터를 보면은 해마다 이 moderate AS 환자는 0.3m per sec 정도 이 Vmax가 증가하고 mean pressure gradient는 7 정도, valve area는 0.12 정도 감소하더라라는 데이터가 있었고, 2023년에 JACC Intervention에 나온 JACC Image에서 나온 데이터를 보면은 이 meta-analysis였는데 moderate AS는 이 해마다 <clears throat> 4와 6 정도 mean pressure gradient가 증가하고 Vmax가 0.1, 0.2 정도 증가하더라. 그래서 moderate AS는 progression하는 disease입니다. 그리고 이제 outcome 같은 경우에도 아까 전에 말씀드린 123명 데이터를 보시면 이 severe와 mild 정도 중간 정도 이 outcome을 보이고 있었지만 이 호주에서 24만 명을 대상으로 분석한 이 데이터에서는 가히 이제 severe에 준하는 안 좋은 이 outcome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reoperation 같은 경우, redo AVR, surgical AVR 같은 경우가 굉장히 이제 리스크가 높은 수술로 알려져 있는데, 특히 이제 CABG를 하고 이 surgical AVR 하는 경우에는 이 유착 등으로 인해서 이 LIMA가 손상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서 굉장히 이제 리스크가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14,000명 데이터를 이제 propensity matching을 해서 분석해 본 결과를 보면은 이제 reoperation 하는 경우가 이 OP mortality 그리고 transfusion, ventilator를 더 오래 다닌다, 그리고 AFib 더 많이 생긴다라는 데이터가 있었고 overall survival 역시 re-OP의 경우 더 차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흉부외과 데이터긴 한데 207명을 분석해 봤을 때 moderate AS에서 CABG만 할 것이냐 아니면은 CABG와 AVR 같이 할 것이냐 했을 때는 이 mild AS의 같은 경우에는 overall survival의 차이가 없었지만 moderate AS의 경우에 CABG 단독군에 비해서 AVR 같이 하는 군에서 이제 survival gain이 있었고, 이 130만 명 정도의 이제 환자를 분석해 본 결과를 봤을 때는 70세 환자에서 이 mean pressure gradient가 28만 되어도 이 CABG와 AVR 같이 하는 게 더 favor하다라는 데이터 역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moderate AS는 이 생각보다 흔하고 한 10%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생각보다 흔하고 benign하지 않고 progressive한 disease이고 cardiac reoperation 같은 경우에는 high risk이기 때문에 이런 current 가이드라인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바꿔서 생각해 보면 이 cardiac reoperation을 지우고 생각해 보면은 이게 바로 moderate AS고 high risk인 사람은 이제 TAVI의 indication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런 생각을 이제 저만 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이제 moderate AS의 이제 high risk 환자는 대표적인 게 이제 EF가 저하된 LV systolic dysfunction이 있는 환자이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moderate AS와 이 LV systolic dysfunction이 같이 동반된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군에 비해서 더 overall survival이 더 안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배경을 통해서 이제 trial들이 몇 개 있었는데 먼저 소개해드릴 trial은 ATLAS TAVI registry를 분석한 trial입니다. 연구입니다. 이 ATLAS TAVI registry는 이 LVEF가 저하된 이 LV systolic dysfunction이 있는 low flow low gradient AS를 가지고 했던 이제 연구였는데 여기서 이 pseudo severe AS, 그러니까 이제 기능적으로는 moderate AS인 환자들과 환자들을 이제 TAVI를 한 군과 컨트롤 군, 그래서 medical therapy만 한 군을 비교해 봤을 때 이 overall 이제 Cox regression과 Kaplan-Meier curve 모두에서 이 medical treatment를 한 군에 비해서 TAVI를 한 군에서 이 우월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TAVI UNLOAD trial을 설명하라고 제 이 강의를 받은 것 같은데 올해 발표된 이제 moderate AS를 가지고 처음 나온 RCT 연구입니다. TAVI UNLOAD를 이제 조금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symptomatic patient의 HFrEF 환자가 있는 이제 moderate AS 환자였고 AV area는 1에서 1.5 사이, 그리고 index는 0.9 사이로 이제 이 약간 이 high risk인 moderate AS 환자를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이제 randomization을 해서 TAVI한 군과 이 CAS 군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clinical 이제 AS를 surveillance 하면서 medical therapy를 하고 이 severe AS로 progression 하는 경우 AVR 한 군으로 이렇게 나눠서 봤는데요. 원래 이제 이 타겟은 이 원래 trial이 처음에 이 계획됐을 때는 600명을 이제 연구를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TAVI군 300명, CAS군 300명을 하려고 했는데 워낙 이제 enroll이 잘 안 돼서 이 89명 89명으로 됐고 대신 이제 이 follow-up duration을 좀 늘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primary endpoint는 hierarchical composite을 all-cause death, disabling stroke, 그리고 hospitalization, 그리고 KCCQ change를 받고 secondary endpoint는 time to event를 봤습니다. 그래서 baseline characteristics를 보면은 TAVI한 군과 CAS한 군에서는 이제 age가 76세, 78세 정도로 왔고 NYHA 3 클래스 정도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거 이 1년 동안 heart failure로 입원한 환자가 이제 42%, 47%로 이 만만치 않은 환자를 대상으로 연구를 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AVR는 1.1, 1.2 정도 되었고 LVEF는 양군에서 39, 38% 정도 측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primary endpoint인 hierarchical 이 component를 보면은 제가 이제 개념이 조금 생소해서 좀 저도 공부를 해봤는데, 저처럼 이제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이 TAVI한 군과 CAS한 군을 전부 다 battle을 붙입니다. 실제로 battle이라는 표현이 좀 맞을 것 같은데요. Battle을 붙여서 이 all-cause death가 follow 기간 중에 발생했으면 그 발생하지 않은 군이 승리한 것으로 하고, all-cause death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disabling stroke가 발생했는지를 살펴봅니다. 그래서 disabling stroke 발생했으면 그 반대군이 승리한 것으로 하고, 이것도 발생하지 않았으면 2번, 그리고 2번도 발생하지 않았으면 KCCQ 카테고리를 봐가지고 어떤 군이 더 많이 이기는지를 보는 이제 통계학적 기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통계학적 기법이 최근에 이제 좀 각광을 받고 있는 게 지금까지 저희가 했던 뭐 hazard ratio, odds ratio 구해서 이제 이렇게 이벤트가 얼마나 발생했는지만 보는 거에 비해서 이렇게 순위를 all-cause death, disabling stroke 이렇게 더 중요한 순위를 더 우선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hard endpoint에 더해서 이런 KCCQ 카테고리와 같은 soft한 endpoint를 이렇게 primary endpoint에 포함시킬 수 있다는 점이 있어서 최근에 각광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TAVI Unload의 이제 primary endpoint를 설명해 드리면은 이 win ratio가 이제 hazard ratio나 odds ratio가 아닌 win ratio라고 표현하는데 win ratio가 1.31 정도였고 1년 동안에는 1.55입니다. 이제 win ratio가 이 CAS군이 100번 이겼을 때 TAVI군이 130번 정도 이겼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다른 all-cause death나 stroke 그리고 hospitalization은 크게 보시면 차이가 없는데, 이렇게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있고 win ratio가 TAVI군에서 높게 나온 거는 대부분 이 KCCQ 카테고리가 이 TAVI군에서 우월하게 나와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secondary endpoint time to event를 보시면은 numerically 이 TAVI군이 조금 더 좋은 것으로 보이지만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없었고, 또 이게 그 N수가 더 많고 balloon expandable만 가지고 한 연구였기 때문에 N수가 좀 늘어나고 이 self expandable valve를 좀 추가했으면은 이게 같이 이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좀 있게 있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KCCQ change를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모든 환자를 대상으로 봤을 때는 TAVI한 군에서 급격하게 이 삶의 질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점점 점점 이 차이가 줄어듭니다. 이 원인은 여기에 이제 enroll되었던 환자가 follow 기간 중에 한 대략 40% 정도 환자가 severe로 progression을 해가지고 AVR을 받게 돼서 이 차이가 이제 없어지는데, AVR을 받지 않은 군만 따로 이렇게 비교를 해봤더니 이 델타 값이 쭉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RCT, 이제 TAVI Unload RCT 말고 현재 지금 pivotal 이런 RCT가 진행 중인데 이 Evolut에서 EXPAND TAVI 2 그리고 이 SAPIEN에서 PROGRESS trial이 지금 준비되고 있고, EXPAND TAVI 2 같은 경우는 enroll을 계속하고 있는 반면에 이제 SAPIEN에서 하는 PROGRESS trial은 enroll이 이제 종료되어서 이제 연구 결과가 이 두 개의 이제 pivotal trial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가이드라인이 이 moderate AS가 어떻게 되고 또 한국에서 이 moderate AS에서 TAVI를 할지 말지 아주 귀추가 주목되는 두 개의 trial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summary입니다. Summary는 말씀드린 것처럼 moderate AS는 benign한 disease가 아니고 progressive한 disease고 유병률이 생각보다 많다. 그리고 최근에 trial의 이제 대상은 moderate AS와 LV systolic dysfunction이 동반된 환자가 이 current trial 대상이었고, 이걸로 인해서 이제 데이터가 evidence가 부족했지만 이제 곧 발표될 이제 pivotal RCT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향후 이 가이드라인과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런 어떻게 치료를 할지가 결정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